이항 분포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항 분포에서 확률이 나와 있는데요. 확률에서 이 16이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시행 횟수가 되겠죠. 그리고 4분의 1이 바로 우리가 기대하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B라고 쓰고 우리가 16의 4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이제 뭐냐면 x제곱의 확률이죠. 그래서 x제곱 pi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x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앞에서 많이 풀었죠. 문제 vx 플러스 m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vx가 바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vx는 npq가 되겠고요. 평균은 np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평균부터 구해보겠습니다. 16 곱하기 4분의 1이 되어서 4가 되겠고요. vx는 npq니까요. 4분의 1 곱하기 4분의 3이 되어서 계산하면 3이 나옵니다. 대입하면 되겠죠. 3 더하기 4, 4, 16이 되어서 구하는 정답은 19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19가 정답입니다.